체포된 나라, 세상은 놀랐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일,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서울의 새벽. 서울중앙지법에서 역사적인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선동 혐의로 구속된 것입니다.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법치주의의 승리. 단순한 비리나 직권남용이 아닌 내란의 우두머리라는 중대한 혐의. 그 순간 전 세계의 시선이 한국을 향했습니다. 며칠 후 헌법재판소는 탄핵을 인용했고 윤석열은 대통령직에서 공식 파면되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과정이 폭력 없이 법과 절차에 따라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국회는 장시간의 논의 끝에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켰고 헌법재판소는 만장일치로 탄핵을 인용했습니다. 헌재의 결정문은 단호했습니다. 대통령은 헌법을 수호해야 할 의무를 저버렸고 그 권한을 사적으로 사용했다. 폭동도 군부 개입도 비상국민투표도 없이 오직 헌법과 법원이 작동했고 국민은 그 결정을 받아들였습니다. 세계가 바라본 한국의 민주주의. 북한의 반응 충격과 부러움. 북한은 처음에는 침묵했지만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평양 시민들 사이에서도 이 소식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남조선은 지도자도 감옥에 가는 나라라며 우리랑은 차원이 다르구만. 공식적으로는 남한 체제를 비난했지만 실제 북한 내부에서는 법대로 운영되는 나라에 대한 묘한 충격과 부러움이 감지되었습니다. 감옥에 가는 대통령. 평양이 술렁였다. 이천이십오 년 봄 평양의 한 골목. 은밀히 퍼진 뉴스 한 조각에 사람들의 표정이 굳습니다. 남조선 대통령도 감옥 간다며? 진짜냐? 수령도 아닌데 감히 지도자를. 북한 매체는 여전히 남한을 부패한 자본주의의 하수인이라고 규정하지만 그 말 속에서도 묘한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 구속, 그리고 본인까지 조사 대상에 오른 상황. 대한민국의 정치권이 다시 한번 거대한 소용돌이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그 소용돌이의 중심에서 대한민국이 보여준 반응입니다. 갈라진 목소리, 논란, 그리고 그 너머의 법치주의. 그리고 이 장면을 지켜본 전 세계, 심지어 북한 내부조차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본 건 혼란이 아니라 법 앞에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한 나라의 민주주의였습니다. 법대로 끝까지 대한민국은 그렇게 움직였다. 누구도 정권 탄압이라 소리치지 않았고 누구도 감히 대통령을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법 앞에선 모두가 시민일 뿐이라는 민주주의의 본질을 다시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처음엔 언제나처럼 남조선 내부의 혼란이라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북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평양 시민들 사이에서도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남조선은 지도자도 감옥에 가는 나라라며 우리랑은 차원이 다르구만. 이는 단순한 충격이 아니라 체제에 대한 묘한 부러움과 질문의 시작이었습니다. 왜 우리는 지도자를 비판할 수도 없나? 왜 우리는 법보다 사람이 더 무서운가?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긴 것의 위대함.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런 모습을 수차례 경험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구속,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까지 수사의 대상이 되는 모습. 이제는 당연한 일처럼 느껴지는 이 모든 것이 북한에겐 충격이고 국제사회에겐 경이로운 일입니다. 왜냐고요? 민주주의는 말보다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권력을 가진 자가 수사를 받고 그에 대한 사회의 반응이 당연하다고 여겨지는 나라. 그게 바로 지금의 대한민국입니다. 국제 언론의 반응 또 한 번의 민주주의 실험. 비비씨는 이번 사건을 보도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자신들의 시스템을 스스로 시험대에 올렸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그 시험을 통과하고 있다. 뉴욕타임스는 더 직접적입니다. 한국의 사법 시스템은 대통령조차 보호하지 않는다. 이것이 진짜 민주주의의 실체다. 세계는 알고 있습니다. 완벽한 나라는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직면하고 법대로 처리하는 시스템을 가진 나라. 그게 진짜 선진국이라는 사실을요. 북한 정권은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더 강한 통제 장치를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체제를 위협하는 것은 외부의 무기가 아니라 비교라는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남조선은 대통령도 조사받는다는데 왜 우리는 말 한마디로 처벌받아야 하지? 이 작지만 거대한 질문이 한 사회의 균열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쉽게 얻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는 지켜내고 있다. 이 모든 사건은 누군가에겐 정치적 뉴스일 뿐입니다. 하지만 민주주의라는 시스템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에겐 매우 깊은 울림이 있는 사건입니다. 한국은 혼란 속에서도 절차를 지켰고 비판 속에서도 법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본 세상은 말했습니다. 이 나라엔 민주주의가 있다. 일본 아쉬움과 존경. 일본 정부는 한일 관계 개선에 기여한 윤석열의 파면을 아쉬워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한일 외교의 공백이 걱정된다고 했고 마이니치 신문은 그는 훌륭한 정치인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시민들 사이에서는 다른 반응이 나왔습니다. 대통령이 감옥에 가는 나라, 그게 진짜 선진국이지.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과 수사 소식에 전 세계가 주목했지만 가장 흥미로운 반응은 바로 이웃나라 일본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일본 정부는 아쉬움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한일 외교의 공백이 걱정된다고 했고 마이니치 신문은 그는 훌륭한 정치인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재임 중 일본과의 냉각된 관계를 해빙시킨 중심 인물이었기에 일본 외교가 느끼는 공허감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일본 시민들의 솔직한 반응이었습니다. 정치인이 감옥에 가는 나라, 그게 진짜 선진국이지. 부럽다. 우리는 언제쯤 그렇게 될 수 있을까? 트위터와 일본 커뮤니티에는 한국의 법치주의를 부러워하는 목소리들이 이어졌고, 한 유튜버는 한국은 이미 정치 선진국이라며 우리도 이제 국민이 권력을 감시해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한일 관계가 어찌되든 이번 사건을 통해 일본 시민들이 한국 민주주의의 진짜 힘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권력이 있다고 해서 법 위에 서지 못하는 나라, 국민이 감시자이며 대통령조차 예외가 될 수 없는 시스템. 그건 불안정이 아니라 진짜 성숙함이었습니다. 지금 한국은 혼란 속에서도 절차를 지켰고 그 모습을 지켜본 일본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왜 아직도 못하나? 중국 감탄과 두려움. 대통령도 법 앞에 선다. 중국이 놀란 대한민국. 얼마 전 윤석열 전 대통령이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뉴스가 전해지자 중국은 말 그대로 술렁였습니다. 정부는 조용했지만 시민들의 반응은 거셌습니다. 중국의 에스엔에스 웨이보에서는 윤석열 체포, 한국 대통령 법정행 같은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고 그 관련 영상과 게시물은 수억 회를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 댓글 속에는 우리가 미처 상상하지 못했던 그들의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은 대통령도 감옥에 가는 나라. 민주주의가 이런 거구나. 부럽다. 우리는 아직 멀었다. 그들은 대한민국을 혼란스럽다고 본 것이 아니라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법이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성숙한 사회라고 느낀 것입니다. 그러자 며칠 만에 중국 정부는 움직였습니다. 관련 검색어를 차단하고 게시글을 삭제하고 댓글을 검열했습니다. 왜일까요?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한국을 보며 시민들이 민주주의를 체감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한 세대 전만 해도 산업화와 민주화의 큰 고비를 함께 넘겨야 했던 나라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대통령조차 예외 없이 법의 심판을 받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오십 년 전 우리가 꿈꿨던 바로 그 나라의 모습입니다. 중국 시민들이 부러워한 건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피와 땀으로 쌓아올린 민주주의, 그 결과로 만들어진 법치의 대한민국을 그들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세계가 말합니다. 한국은 진짜 민주주의 국가다. 서구 언론의 평가. 영국 비비씨는 한국은 대통령을 감옥에 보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다. 이건 민주주의의 진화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기술도 문화도 그리고 이제는 민주주의까지. 대한민국 세계의 본보기가 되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법 앞에 서는 그 순간 영국 비비씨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대통령을 감옥에 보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다. 이건 민주주의의 진화다. 이 말 속에는 경탄과 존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과거 군부 독재와 탄압, 혼란을 겪었던 아시아의 한 나라가 이제는 대통령조차 성역 없이 법의 심판을 받게 하는 시스템을 가졌다는 사실. 그 자체가 서구 사회에겐 믿기 어려운 진보였습니다. 씨엔엔은 윤석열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 사진을 다시 꺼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는 자유진영의 핵심 파트너였다. 그러나 그가 어떤 자리에 있었든 법은 누구에게나 같다는 것을 한국은 증명하고 있다. 미국이 말하는 자유와 민주주의의 본질을 한국이 보여줬다는 뜻입니다. 프랑스의 유력지 르몽드는 더 감동적인 평가를 남겼습니다. 갈등 속에서도 폭력 없이 질서 있게 권력이 교체되는 나라. 한국은 성숙한 민주주의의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다. 이건 단지 정치 뉴스가 아닙니다. 이건 국가 시스템에 대한 찬사입니다. 한때 한국은 기술 강국으로 불렸습니다. 반도체, 전자제품, 세계 일 위를 다투는 산업기술들. 또한 문화 강국으로 불렸습니다. K-팝, K-드라마, K-영화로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그런데 이제는 민주주의 강국, 시민의식이 살아있는 나라, 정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는 모범 국가로 세계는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 세대 전만 해도 이런 평가를 받으리라 누가 상상했을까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 거리로 나가 손에 촛불을 들고 외쳤던 시민들, 그 세대가 만든 민주주의가 이제 세계 교과서에 실리는 수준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우리가 지켜온 법치와 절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감시하고 요구해온 국민의 힘이 있습니다. 세상은 묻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국은 대통령을 감옥에 보낼 수 있는가? 어떻게 한국은 혼란 없이 권력을 바꿀 수 있는가? 어떻게 한국은 민주주의를 이렇게까지 성숙시켰는가? 그리고 우리는 대답할 수 있습니다. 쉽지는 않았지만 수많은 세대가 쌓아 올린 노력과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우리는 단지 잘 만든 기술을 수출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멋진 드라마와 음악으로 세계를 사로잡은 나라도 아닙니다. 우리는 대통령조차 법 앞에 서는 나라, 시민이 권력을 움직이는 나라, 세상이 본받고 싶어하는 성숙한 민주주의의 본보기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진짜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 되새겨야 할 시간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흔들렸지만 무너지지 않았고 분열 속에서도 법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세계는 그 모습을 정확히 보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다. 그 문장 속에는 칠십 년 넘는 시간 동안 우리가 함께 걸어온 역사와 자부심이 담겨 있습니다. 갈등 속에서도 지켜낸 민주주의. 물론 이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광장에는 찬반 시위가 동시에 열렸고 온라인에서는 격렬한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한쪽에서는 정치 보복을 외쳤고 다른 쪽에서는 법대로 가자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갈등이 헌법과 법률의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누구도 폭력에 호소하지 않았고 재판은 법정 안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는 의견 충돌이 있어도 절차 안에서 논쟁하고 분열되더라도 헌법의 테두리 안에서 해결책을 찾습니다. 시민이 지킨 나라, 국민이 만든 민주주의. 윤석열이 구속되던 날 한 청년의 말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제가 이 나라를 자랑스러워한 적은 별로 없었는데요. 오늘은 좀 뿌듯하네요. 왜냐면요, 진짜 나라 같거든요. 진짜 나라. 대통령도 법 앞에 평등하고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곳. 우리가 수십 년간 쌓아온 것은 단순한 경제력이나 문화적 영향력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제도를 작동시키는 시민이라는 정체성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윤석열의 구속은 충격적인 사건이지만 동시에 가장 자랑스러운 역사의 한 페이지이기도 합니다. 대통령이 쓰러져도 나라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갈등은 있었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믿었습니다. 법, 헌법, 시민, 그리고 한국. 그 이름 아래 우리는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배운 나라가 아니라 스스로 만든 나라입니다. 대통령의 구속이라는 충격적 사건 속에서도 대한민국은 흔들리지 않았다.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선동 혐의 구속과 탄핵은 단순히 법의 집행이 아니라 한국 민주주의가 얼마나 성숙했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폭력 없이 절차를 통해 권력이 질서 있게 교체된 이 역사는 전 세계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북한에서는 충격과 부러움이, 일본과 중국에서는 부러움과 두려움이 뒤섞인 반응이 나왔다. 서구 언론은 이를 민주주의의 모범으로 극찬했다. 국민이 지키고 제도가 작동한 나라, 대통령도 법 앞에 평등한 나라. 윤석열의 구속은 더 나은 민주주의를 향한 여정에서 분명히 자랑스러운 한 페이지로 남을 것이다. 대통령 윤석열의 구속은 대한민국 역사상 전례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내란 선동 혐의로 법의 심판을 받으며 그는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으로 대통령직에서 공식 파면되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과정이 헌법과 법치주의 원칙에 따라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갈등과 논란이 있었지만 폭력 없이 민주적 절차가 유지되었습니다. 국내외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북한에서는 충격과 부러움이 엿보였고 일본과 중국에서도 한국의 민주주의를 동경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서구 언론은 이를 민주주의의 진보로 평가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이 사건은 대통령조차 법 앞에 평등하다는 민주주의의 원칙을 재확인시켰습니다. 대한민국은 제도를 작동시키는 시민의 힘으로 더 성숙한 민주주의를 증명하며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